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흡수식 냉온수기 추기 작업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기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지어 말하는데 이 두 가지가 저실 추기와 본체 추기입니다. 이 두 가지 추기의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 추기는 본체 내부에 직접 추기 파이프가 자리하고 있어 본체 내부에 많은 불응축가스가 발생하였을 때 직접 추기를 하게 되어 보다 빠른 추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냉동기가 운전 중에 본체 추기를 실시하게 되면 흡수액이 파이프를 통해 추기 펌프로 빨려 나올 수 있어 추기 펌프 내부의 부식과 고착을 발생시킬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실 추기는 저실 추기 탱크 상부의 이젝터를 이용하여 흡수액 펌프가 작동되게 되면 흡수액 펌프의 압력에 의해 순환된 흡수액을 이젝터 상부로 이송되며 그 압력에 의해 발생한 압력 차이로 본체에 있는 불응축가스가 저실 추기 탱크로 포집되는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저실 추기는 본체 추기와 달리 운전 중에 추기를 진행하여도 흡수액이 발려나올 수 없도록 내부에 트랩이 설치되어 있어 보다 안전하게 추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추기 탱크 용량이 작아 자주 추기를 해주어야 효과가 좋습니다. 신규 설치 기계의 경우 시운전 시 aging 운전을 통해 최대한 방청 피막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고 있지만 현장 여건에 의해 aging 운전을 못하는 상황에서 바로 시운전을 진행하였을 경우 방청 피막이 형성되기까지 시일이 오래 걸리게 되어 안정기까지 더욱 오랜 시간이 소요되고 추기 또한 많이 진행해 주어야 합니다. 추기를 제대로 하려면 밸브 위치를 숙지해 두어야 합니다. LG전자 흡수식 냉동기나 냉온수기의 추기 밸브 위치는 모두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으나 알티와 사양에 따라 밸브 위치는 상이할 수 있습니다. 연결된 파이프를 따라가 보면 그것이 어느 부위의 추기 밸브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기 펌프와 직접 연결된 밸브가 일 번 밸브입니다. 제일 아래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실 추기 탱크 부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밸브는 이 번 밸브입니다. 세 번째, 기계 본체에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밸브는 삼 번 밸브입니다. 다이어프레임 밸브일 수도 있고 앵글 밸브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제일 높은 위치에 설치되어 있을 것입니다. 일 번 밸브는 메인 밸브, 이 번 밸브는 저실 추기 밸브, 삼 번 밸브는 본체 추기 밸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각 부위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의 이름을 따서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정지 중 추기 방법입니다. 첫 번째 V벨트를 눌러 십 밀리미터 정도 벨트 장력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정지 중 추기 방법입니다. 첫 번째, V벨트를 눌러 십 밀리미터 정도 벨트 장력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더 많이 내려간다면 장력 조정을 합니다. 두 번째, 추기 펌프 운전 버튼을 누르고 추기 펌프가 회전하는지 상태를 확인합니다. 만약 펌프가 회전하지 않는다면 정지 버튼을 누르고 벨트를 잡고 앞뒤로 움직여 펌프가 작동하는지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세 번째, 추기 밸브 일 번을 열고 화면에 표시되는 추기장치 압력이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인지 확인합니다. 만약 추기장치 압력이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이라면 추기 펌프가 정상적인 추기를 못할 수도 있으니 오일 상태 확인하고 십 분 정도 공회전하면서 내부 수분 건조 작업을 진행한 뒤 재차 압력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네 번째, 저실 추기 밸브 이 번을 열고 저실 탱크 내부를 약 오 분 정도만 실시한 후 추기 밸브 이 번을 닫아줍니다. 다섯 번째, 본체 추기 밸브 삼 번을 열어서 본체 진공 압력 상태를 확인합니다. 정지 중일 때 냉수 온도가 높으면 냉매와 흡수액의 온도 또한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압력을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까지 낮출 수가 없기 때문에 여섯 번째로 넘어갑니다. 여섯 번째, 본체 추기 작업은 냉동 용량에 따라 다르므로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충분히 추기 작업을 합니다. 일곱 번째, 본체 추기 밸브 삼 번 밸브를 닫아준 후 추기 장치 압력이 도달 진공 압력까지 낮아지는지 확인합니다. 여덟 번째, 추기 밸브 일 번을 닫아줍니다. 아홉 번째, 추기 펌프 정지 버튼을 누른 후 추기 펌프가 멈추는지 확인합니다. 열 번째, 추기 펌프에 수분이 고여 있을 경우 수분을 드레인해 줍니다. 추기 펌프 수분 제거는 추기 펌프가 정지되고 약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펌프를 정지시켜 오일과 수분이 충분히 분리가 된 이후 수분을 빼주면 오일 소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운전 중 추기 방법입니다. 첫 번째, V벨트를 눌러 십 밀리미터 정도 벨트 장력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더 많이 내려간다면 장력 조정을 합니다. 두 번째, 추기 펌프 운전 버튼을 누르고 추기 펌프가 회전하는지 상태를 확인합니다. 만약 펌프가 회전하지 않는다면 정지 버튼을 누르고 벨트를 잡고 앞뒤로 움직여 펌프가 작동하는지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세 번째, 추기 밸브 일 번을 열고 화면에 표시되는 추기장치 압력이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인지 확인합니다. 만약 추기장치 압력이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이라면 추기 펌프가 정상적인 추기를 못할 수도 있으니 오일 상태 확인하고 십 분 정도 공회전하면서 내부 수분 건조 작업을 진행한 뒤 재차 압력 상태를 확인해봅니다. 네 번째, 저실 추기 밸브 이 번을 열고 저실 탱크 내부를 약 오 분 정도만 실시한 후 추기 밸브 이 번을 닫아줍니다. 다섯 번째, 본체 추기 밸브 삼 번을 열어서 본체 진공 압력 상태를 확인합니다. 여섯 번째, 운전 중 본체 추기 작업은 가급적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흡수기에서 산포되는 흡수액과 냉매가 추기 펌프로 넘어와 추기 펌프를 부식, 고착시킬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본체 추기 밸브 삼 번 밸브를 닫아준 후 추기 장치 압력이 도달 진공 압력까지 낮아지는지 확인합니다. 여덟 번째, 추기 밸브 일 번을 닫아줍니다. 아홉 번째, 추기 펌프 정지 버튼을 누른 후 추기 펌프가 멈추는지 확인합니다. 열 번째, 추기 펌프에 수분이 고여 있을 경우 수분을 드레인해 줍니다. 다음으로 진공이 파기되었거나 누설이 발생되어 긴급하게 운전 중 추기를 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V벨트를 눌러 십 밀리미터 정도 벨트 장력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추기 펌프 운전 버튼을 누르고 추기 펌프가 회전하는지 상태를 확인합니다. 세 번째, 추기 밸브 일 번을 열고 추기 장치 압력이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인지 확인합니다. 네 번째, 추기 밸브 삼 번을 열고 본체 추기 작업을 실시합니다. 다섯 번째, 추기 작업이 끝나고 본체 추기 밸브 삼 번을 닫아줍니다. 여섯 번째, 추기 밸브 일 번을 닫아줍니다. 일곱 번째, 추기 펌프 정지 버튼을 누르고 추기 펌프가 멈추는지 확인합니다. 추기 펌프 유지 관리는 공통사항입니다. 진공 펌프 스위치를 정지시킨 후 진공 펌프를 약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정지시켜두면 오일과 수분이 분리가 됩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더 길게 여유를 갖고 해주셔도 됩니다. 이후 드레인 밸브를 열어 수분을 추출해 주시고 드레인 밸브를 닫아줍니다. 진공 펌프를 가동해 주시고 진공 펌프 상부의 오일 주입구 캡을 개방하여 진공 펌프 오일을 주입해 줍니다. 진공 펌프 오일은 측면 사이트 글래스 중간 빨간색 포인트까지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진공 펌프를 삼십 분 정도 공회전 운전하여 내부 수분을 건조시켜 주신 후 정지시켜 주시면 됩니다.
발라스트 밸브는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방식은 밸브를 모두 닫았다가 반바퀴 정도 열어두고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사용법을 숙지하지 않고 임의 사용하시면 오일 역류나 진공 파기 등의 사고를 야기시킬 수 있으므로 조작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자세한 추기 펌프 유지관리 방법은 추기 펌프 정면에 노란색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